지산동백회 어서 오십시오. 자, 요 다리를 건너면은 바로 송가인 길이 펼쳐집니다. 송가인 길은 봄 소식을 어떻게 전해주고 있는지 만나 보시겠습니다. 오른편에 간판 어서 오십시오 지산면입니다. 거기에 또 아, 여기 유채밭이 송가인길 양 사이드로 유채가 어마어마하게 만발해 있네요. 잠시 만나보겠습니다. 아, 청보리밭과 유채밭. 와, 유채가 이 진도에는 엄청 많네요. 어, 송가인길 사이드에도 양쪽 도로변에 이와 같이 아름다운 유채꽃이 활짝 피어서 만발했습니다. 그 다음에 그 뒷산에 이와 같이 벚꽃이 만발합니다. 우와, 정말 좋네요. 봄에 만나는 송가인길입니다. 여기서부터 송가인길이 이 킬로미터 정도의 구간이 제일 호 진도군에서 명예 도로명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. 겨울에는 제가 봤을 때 한 달 전에 눈이 엄청 폭설이 내려가지고 아, 눈으로 뒤덮였었는데 지금 봄 기운이 물씬 납니다. 이야, 양, 이 송가인길 양쪽에는 에, 아름다운 노란색, 진노랑 유채꽃이 활짝 피었습니다. 이렇게 너무 아름답죠? 그 다음에 뒷산에는 전부 벚꽃이 활짝 피어가지고 아름다움의 극치를 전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송가인 길입니다. 송가인 길에서 봄 냄새를 물씬 맡고 계십니다. 아름다운 송가인 길의 봄입니다. 정말 아름답네요. 자, 이 킬로미터 송가인 길 달려보겠습니다. 서행으로 송가인길을 어, 봄 냄새 물씬 나는 송가인길을 서행으로 달리고 있습니다. 양쪽 변에 이렇게 아름다운 유채꽃이 활짝 피어있고 정말 아 멋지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. 저는 겨울에 와가지고 야, 봄에 여기 도로 송가인길에 꽃이 있을까? 라고 궁금했는데 아, 활짝 핀 유채꽃 너무나 아름답고 그 다음에 사이사이에 청보리도 함께 에, 심어져 있네요.
송가인길 너무나 아름답습니다. 지금 유채꽃이 아주 절정이에요. 와, 끝에서 끝까지 유채꽃이 다 피, 유채꽃밭입니다. 유채꽃밭. 소앵무리 마을 송가인집 이백 미터 도착합니다. 왼쪽에는 진도 쑥마니 쑥체험 카페테리아 송가인 미스트롯 진 송가인 마을 다섯 번째 방문을 하고 있습니다.